도그 삼백칠십육만 원 먹튀 발생.
도그 먹튀를 당했다는 회원님의 먹튀 신고 제보가 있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도그 사이트에 가입을 하신 후 스포츠토토 세 개 폴더를 베팅하였습니다. 하지만 도그 사이트에서는 회원님에게 살인 협박까지 하면서 당첨금을 몰수하는 먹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도그 먹튀에 대한 자세한 내막을 확인하겠습니다. 도그 먹튀를 당한 회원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도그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신 후 스포츠토토 베팅을 하기 위해서 도그 측 충전 계좌를 문의하였습니다. 위 도그 먹튀 증거 자료처럼 회원님은 저축은행 예금주 페이먼트로 오십만 원을 입금하였습니다. 오십만 원을 입금한 회원님은 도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스포츠토토 배당률이 나름 높은 베팅을 하기 위해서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오십만 원 충전한 금액 모두 위 도그 먹튀 증거 자료처럼 세 개 폴더를 베팅하였습니다. 회원님이 베팅한 베팅 내역이 모두 적중되어 당첨이 될 시 회원님은 사백이십육만 원 정도의 당첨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회원님이 베팅한 모든 폴더의 경기들이 다행히 적중되는 행운이 따라왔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도그 사이트에 처음으로 환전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백이십육만 원을 모두 환전 신청을 하지 않고 회원님은 삼백만 원만 환전을 신청하였습니다. 나머지 백이십육만 원은 추가로 베팅을 하기 위해서 보유머니를 남겨놓은 회원님은 환전을 기다리면서 다음 베팅할 경기 목록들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십오 분이 지난 시점에서 회원님은 환전 신청한 것에 대한 아무런 소식이 없자 환전 페이지를 다시 한번 클릭하였습니다. 그런데 회원님이 환전 신청한 삼백만 원이 취소 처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위 도그 먹튀 증거자료처럼 회원님이 신청한 삼백만 원 환전건이 취소 처리가 되자 회원님은 어떠한 사유로 환전이 취소가 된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도그 사이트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텔레그램으로 문의를 하였습니다. 텔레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낸 회원님은 닉네임을 말한 뒤 어떠한 사유로 환전이 취소가 된 것인지 확인하려고 메시지를 보냈더니 도그 운영진은 대뜸 회원님에게 실베타세요 라는 말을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그 뒤 회원님에게 원금 오십만 원이 입금이 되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실벳을 하였고 혹시 양방 베팅으로 의심하는 것인지 물었습니다. 하지만 도그 운영진은 회원님에게 다른 가입 코드로 또 다시 자신들의 사이트에 가입하여 이용을 할시 척살하겠다고 협박까지 한 것입니다. 무서움을 느낀 회원님은 당첨금 먹튀를 당했지만 더 이상 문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원금 오십만 원만 돌려받고 나머지 삼백칠십육만 원가량의 당첨금은 먹튀당한 것입니다. 세개 폴더를 베팅한 회원님에게 아무런 이유도 없이 실베타라는 말만 되풀이하면서 회원님이 또다시 문의하거나 가입하면 척살하겠다고 위협까지 한 것입니다. 만일 회원님이 양방 베팅으로 분류가 되었다면 도그 먹튀 사이트에서는 그것을 증명할 증거들을 토대로 회원님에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근거도 없이 오로지 회원님에게 심증만으로 양방 회원으로 분류하여 먹튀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입금 먹튀하는 전형적인 악질 사이트와 다를 바 없는 곳입니다. 더 이상 도그 먹튀 사이트 이용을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현 시간 부로 도그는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